오늘 우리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십삼 편 일 절부터 구 절의 말씀입니다. 시편 백십삼 편 일 절부터 구 절 말씀. 할렐루야. 여호와의 종들아 찬양하라. 여호와 이름을 찬양하라. 해 돋는 데서부터 해 지는 데까지 여호와 이름이 찬양을 받으시리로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과 같은 이가 누구리요? 높은 곳에 앉으셨으나 가난한 자를 먼지 더미에서 일으키시며 궁핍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들어세워. 함께 봅니다. 또 임신하지 못하던 여자를 집에 살게 하사 자녀들을 즐겁게 하는 어머니가 되게 하시는도다. 할렐루야. 아멘. 광주 민주 항쟁이 절정에 오를 때에 오기열 전도사님이라고 하는 분은 정보 군인이었습니다. 그는 학생의 동태를 살피고 오라는 명령을 받고 등산객으로 가장을 해서 광주 시내에 진입을 합니다. 그러다가 보초를 서고 있는 다섯 명의 대학생들에게 체포가 됩니다. 학생들이 묻습니다. 군인인가? 아니다. 그렇다면 왜 산에서 내려오나? 아침에 등산을 갔다 오는 중이다. 그런데 학생들이 그의 몸을 수색하는 동안 그 몸에서 육군이라고 쓰여진 호신용 권총을 찾아냅니다. 군인이라고 하는 신분이 드러난 것입니다. 그 권총을 받아든 학생들은 손을 들고 뒤로 서라고 명령을 하고 총에 실탄을 장전합니다. 이제 오기일 전도사님은 죽은 목숨과 다름이 없었습니다. 그가 뒤로 돌아서는 순간 찬송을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나의 갈 길 다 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찬송을 부르는 중에 학생 중 한 사람이 묻습니다. 예수를 믿는가? 나는 신학생 전도사다. 그 중에 한 학생이 나도 예수를 믿는 사람이다. 신학생이라고 한다면 내가 하나님의 종을 죽일 수가 없다.
하면서 풀어주었다는 얘기는 바로 지금까지 오길 전도사님의 입술을 통해서 간증되어져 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섯 명의 학생 가운데서 한 명이 예수를 믿은 것이 바로 광주의 복음화율 이십 퍼센트와 맞물린다는 그러한 이야기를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것이 하나님이 주신 은혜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찬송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한 것이 아니라 구원의 열쇠입니다. 그래서 인생의 위기를 만나게 되어질 때에 우리가 할 일은 바로 찬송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찬송하도록 지으셨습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목적이 뭐예요? 하나님 자신을 위해서 지으셨대. 그런데 바로 찬송하라고 우리를 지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에 열정을 다해야 됩니다. 그런데 인간의 타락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들을 상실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일 장 이십일 절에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다고 말씀해요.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질 않아요. 감사치도 않아. 이것이 타락한 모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타락한 모습은 찬송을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생활을 하면서도 어느 한순간에 내 입술에서 찬송이 사라졌다고 한다면 바로 나의 믿음이 식어지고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타락한 인간이 다시 찬송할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찬송하도록 다시 회복해 주셔서 그래요. 여러분, 찬송은 우리의 노력의 결과로 나타나는 것이 아닙니다. 에베소서 일 장 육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다.
여러분, 우리는 늘 생각해야 돼요. 나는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도록 부름을 받은 존재다. 내가 특별히 여호와의 종이라고 말한다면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종, 종에 해당되는 히브리 말은 에베드라는 말을 쓰고 있습니다. 에베드라고 하는 것은 여러 가지로 좀 해석을 할 수가 있는데, 바로 주인에게 예속이 되어서 주인에게 봉사하며 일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바로 에베드는 예배를 드릴 때에 예배자로 바로 그 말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배자로 서서 하나님을 찬양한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가치 있고 귀한 일인지, 우리가 종으로 선택을 받았다면 당연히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에 열정을 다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찬양을 드려야 하는 여호와는 어떤 분이냐? 바로 그분은 우리 가운데서 높이 계신 분입니다. 일 절 말씀에 할렐루야 여호와의 종들아 찬양하라, 여호와 이름을 찬양하라고 말하죠. 이렇게 반복해서 여호와를 찬양하라고 말할 때에 그 그대 그분이 도대체 누구냐는 거예요. 여러분, 사 절과 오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는 모든 나라보다 높으시며 그의 영광은 하늘보다 높으시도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과 같은 이가 누구리요? 높은 곳에 앉으셨으나 라고 말씀해요. 우리가 찬양하실 드릴 그분은 높은 곳에 계십니다. 여러분, 높은 곳에 앉으셨다라고 표현하는 것은 온 세상을 다스리는 왕으로서의 보좌에 앉으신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 높이 앉으셨다고 하는 것은 그 이상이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더 이상 그 높은 곳에 있는 존재가 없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높은 곳에 앉으셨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사고 속에 가장 높은 곳에 계십니다. 높은 곳. 가장 높은 곳. 곳에 계시면서 온 우주를 다스리셔요. 그리고 그 높은 곳에 가셔서 낮은 곳에 있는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는 분이시죠. 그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궁핍한 자를 거둠에, 거, 거, 거름더미에서 일으키실 분은 우리 주님밖에 없다는 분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육 절 칠 절 스스로 낮추자 천지를 살피시고 가난한 자를 먼저 더미에서 일으키시며 궁핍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들어 세워. 높은 곳에만 계신 분이 아니라 또 어떤 일을 해요? 낮아져 있는 우리를 향해서 내려오셔서 우리를 세워주세요. 가난한 자를 먼지더미에서 일으켜주세요. 이것이 하나님의 위대하심이에요.
이렇게 천지를 살피시는 분이에요. 높은 곳에만 계신 분이 아니에요. 높은 곳에만 계신 분이 아니에요. 세상과 동떨어진 그곳에만 계신 분이 아니에요. 높이 계시지만 친히 찾아오시는 분이에요. 높이 계시지만 스스로 낮추시는 분이에요. 죄악에 묶여 죽음에 있는 우리들을 향해서, 절망 가운데 있는 우리를 향해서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시는 분이에요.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이에요. 하나님은 인간의 몸을 입고 친히 우리를 만나시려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육 절부터 팔 절까지 보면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높은 곳에만 계신 분이 아니라 세상에 찾아오셔서 자기를 낮추셨어요. 그래서 육 절 칠 절 스스로 낮추셨어요. 그리고 천지를 살피세요. 그 살피실 때 그 하나님의 눈 안에 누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고통 속에 있는 우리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아픔 속에 있는 우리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눈 안에 가난한 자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먼지 더미에서 일으키셔요. 궁핍한 자를 거름 더미에서 들어 세워주세요. 이분이 우리의 주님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뭐, 뭐예요? 은혜예요, 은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나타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입니까? 가난한 자를 먼지 더미에서 일으키시고 궁핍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들어 세우세요. 그리고 여기 보면 팔 절에 지도자들 곧 그의 백성의 지도자들과 함께 세우시며 구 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임신하지 못하던 여자를 집에 살게 하사 자녀들을 즐겁게 하는 어머니가 되게 하시는도다. 은혜를 주세요. 결국 자녀의 잉태, 자녀의 탄생도 인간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정에서 자녀들을 바라볼 때마다 그 자녀를 뭐로 봐야 돼요? 은혜로 봐야 돼요. 은혜의 열매구나. 은혜의 열매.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켜 주시고, 진토는 땅의 흙을 말하는 것이잖아요. 생각해보면 진토에서 일으켜 주신다고 하는 것을 창조로 우리가 생각할 수도 있어요. 하나님의 생기가 떠나면 흙으로 돌아가죠. 그런데 이렇게 흙으로 돌아갈 인생에게 생기를 집어넣어서 우리를 일으켜 주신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이렇게 임신하지 못하는 여자를 집에 살게 하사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잉태케 하고 자녀들을 즐겁게 하는 어머니가 되게 하신다. 할렐루야. 성경 할렐루야 그랬어. 은혜, 은혜, 은혜. 우리 하나님 그런 하나님이세요. 높이 계신. 그러면서도 낮은 곳에 오시는 분이에요. 오셔서 무엇을 주시는 분이에요? 은혜를 주시는 분이에요. 오늘 성경은 그걸 말하고 있어요. 그렇다고 한다면 이런 하나님을 우리는 어떻게 찬양해야 되느냐? 어떻게? 여기 보면 시간을 얘기해요. 지금부터 영원까지. 시간을 얘기해요. 지금부터 영원까지. 이제부터 영원까지. 하나님께 찬양을 드림에 있어서 그 찬양은 시간의 구애를 받지를 않아요. 그래서 오늘 성경은 이제부터 영원까지라고 말을 해요. 이제부터 영원까지. 지금 이 시간부터 영원이라는 시간, 그 시간. 더 엄밀하게 따지면 낮이고 밤이고 새벽이고 저녁이고 늘 찬양을 부르는 거예요. 늘 찬양. 두 번째 장소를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삼 절 말씀에 보면 해 돋는 데서부터 해 지는 데까지 여호와 이름이 찬송을 받으시리로다. 이 말은 하나님 앞에 찬양을 드리는 것은 시간적으로 제한을 받지 않을 뿐더러 공간적으로도 제한을 받지 않아요. 해 돋는 데서부터 해 지는 데까지. 여러분, 우리는 시공간 안에 살아가는데 시작은 어디서부터 봐요? 해 돋는 동쪽에서. 그리고 마지막에 해지는 서쪽으로 본다. 이 지구상 모든 시공간을 초월해서 그분은 찬양을 받으신다. 그리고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 천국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해요. 계시록 오 장 십삼 절 또 들으니 하늘 위에와 땅 위에와 땅 아래와 바다 위에와 또 그 가운데 모든 피조물이 이르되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하늘 위에와 땅 위에와 땅 아래와 바다 위에와 또 그 가운데 모든 피조물이 이르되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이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이 땅에서만 찬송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에 올라가서도 해야 될 게 찬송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찬송은 바로 이 시공간을 초월해서 찬송하는 거예요. 교회만 찬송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집에서도 찬송하는 거예요. 길거리에서도 찬송하는 거예요. 설거지하면서도 찬송하는 거예요. 시공간을 초월해서.
또 한 가지 포괄성입니다. 모든 사람이 찬양을 드려야 된다. 모든 나라가 찬양을 드려야 된다. 남녀노소 구별 없이 찬양 드려야 되는 거예요. 어린아이도 찬양을 드리고 나이가 든 사람도 찬양을 드려야 되는 거예요. 바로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목소리가 좋은 사람만 찬양하는 게 아니에요. 젊은 사람만 찬양하는 것이 아니에요. 나이가 든 노인들도 찬양해야 돼요. 말씀을 정리합니다. 찬양의 유익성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영광이 됩니다. 그리고 이 찬양을 통해서 우리 앞길을 막는 것들이 다 열려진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혔으나 찬송할 때에 열리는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찬양하게 되면 영적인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경제적인 문제들이 해결되어지고 우리의 육신적인 문제도 해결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찬송의 능력이 우리 모두에게 나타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